오직 한라산에 오르기 위해 그곳에 갔습니다.
와, 공항에 도착했다. 와우.
비행 약 1시간 만에 제주도에 도착했습니다.
무서워, 제주도야. 비 와. 아, 차가워. 무서워. 얼만큼 좋은지 1부터 10에서 골라봐.
10.
오, wow.
야시장도 다 닫았고요.
Oh my God. 가려고 했던 곳이 문을 닫아서.
이럴 땐 역시 편의점이지.
응. 오케이, let's go. 야자수가 있어. 와, 생각보다 되게 좋은데? <laughs> 오늘 우리가 묵을 곳이야, 어서 봐.
와우. 엄청 넓은데? 숙소도 너무 잘 보이는데? 그냥 여기 안에만 있어도 되겠다.
굉장히 좋잖아.
난 현정이랑 같이 자야 되는데. 이건
짜잔! 오늘의 저녁은 편의점 대만찬. 김밥에 해자 도시락에
이 추억의 슈넬치킨에 거기다가 물 붓고 바로 먹으라는 쌀국수. 크, 맛있겠다.
내 생각에는
먹자, 오사카.
음, 음.
잘 먹겠습니다.
고기 맛있는데? <laughs> 놀랍게도 오늘 사온 것 중에 이 김밥이 제일 맛있어.
그래.
응, 먹어봐. 근데 아까 한라산 리조트 직원분한테 전화 왔을 때 눈이 온다 그랬거든?
비가 온다는 걸 말하려고 했던 것 같아.
잘못 말하신 건가 봐.
내 거, 네 거.
응. 응. <laughs> 와우, 진짜 편해. 따봉. 너무 잘 샀어요.
응.
그래, 이거까지 먹고 가자. 든든하게. Let's go!
오사카 화이팅! 눈이 엄청 왔습니다. Oh my god. <laughs> 어? <laughs> 내가 찍으니까 안 뛰네.
이렇게 타닥타닥 소리가 커.
응.
눈처럼.
와우. 가자.
현정아, 정경이야, 정경.
눈 온다. 그래서 봐.
눈이 와요, 눈이 와. 근데 내가 제주도를 상당히 여러 번 온 걸로 기억하고 있더라고. 근데 알고 보니까 두 번째 왔거든?
그래? 응.
제주도는 너무 계절이 많은 것처럼 느껴져서 그런 것 같아.
쟤 눈 먹는다. <laughs> 먹지 마. 와우. 와, 여기 진짜 사려니 숲길 같아. 그래서 봐.
현정아, 너 여기 가봐. 내가 영상 찍어주고 싶어.
그래. 예뻐.
<laughs> 아니, 왜? 아, 내가 저거 찍고 싶은데 영상에 담고 싶단 말이야. 아니, 가만히 좀 있어봐, 제발. 여기 일자로 딱. <laughs> 됐다. 현정, 메리 크리스마스. 아우, 이쪽으로 보면 문명이 닿은 곳이 없어.
첫 번째 대피소. 가자.
응.
와우, 오사카. 너무 예뻐. <laughs> 우리 까맣게 입고 오기 잘했다. 우리 모습이 잘 보여. 세상이 하얘니까. 이제 진달래밭 대피소까지 거의 다 왔어. 저기 있어. 지나가. <laughs> 짜잔. 카페인 음료를 마셔서 잠을 보충한다. <laughs> 3시간밖에 못 잤기 때문에 잠을 보충합니다.
뭐라고? 자, 카페인을 보충하는 거 아니야?
이제 정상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요. 살짝 체력이 떨어져서 이걸 먹도록 하겠습니다. 야, 얼었어. <laughs> 안 씹히는데?
뚝뚝 빨아봐.
화이팅!
야, 할머니가 이제 젊을 때는 돌도 씹어 먹는다고 하면 이걸 말하면 되겠다.
응. <laughs> 맞아.
돌이야, 돌.
조금만 더 가면 꼭대기야. 가자!
와우.
우와! 눈이 빛이 나. 이거 너무 예쁘지?
응.
Oh my God. 나 이런 데 진짜 와보고 싶었어. 북유럽 같은 국가 여행 유튜브 보면 이렇게 다 눈에 쌓인 곳에 가잖아. 진짜 가보고 싶었는데 왔어 오늘.
됐네.
Oh my God.
Let It Go 노래 부를까?
아니, 힘들어. <laughs> Let it go. 와, 너무 이쁘다. 웃어봐. 우리만 까매. 다 하얀데.
응.
이제 해가 사라졌어. 와우. 어머야. 아, 차가. <laughs> 하늘이 파래졌어. 웃어봐. 대박이지? 근데 아마 꼭대기까지 가려면 저기 있는 저 산까지 가야 되는 것 같아.
저 산까지 가면 되지.
맞아.
별것도 아니야. 우리는
어, 조심.
<laughs>
촬영할 때가 아닌데.
할 수 있다고 말하기 무섭게.
<laughs>
어느 순간부터 눈이 쌓여 있어.
난 올라가서 봐야지.
채채. 저희 가서 증거 영상 남기자. <laughs>
야호.
와우, 이게 백록담?
보인다.
V 표시나 해봐. 이거 봐.
우와! <laughs> 눈세상이야.
가자.
그새 눈이 엄청나게 와서 앞이 안 보이게 되었습니다. 내려가면서 풍경을 보려고 했는데 이런. 근데 아까 내려갈 만하니?
은영아, 여기 색깔이 좀 바뀌었어. 우리 올라갈 때보다.
응, 많이 녹았어.
응.
와, 내려가는데 힘들어 죽겠다.
지금 나는 5번 넘어졌고.
아, 난 2번 넘어졌다.
맞아.
우리 그냥 기어가고 있어. 여기 무조건 아이젠을 가져오셔야 합니다.
우리만 몰랐다고 한다, 그걸. 아니, 우린 어리석어.
우린 바보야. 화이팅! 여기 길이 정말 예쁩니다. 반짝반짝해요.
근데
진달래 화장실은 정말 멋있게 생겼습니다. 불안증막 같이 생겼어. 그지? 근데 나 너무 눈이 부셔서 눈을 뜰 수가 없는데? 우와.
와우.
던지지 마. 이씨, 던지지 말라고. 너 버리고 갈 거야. 안녕. 가자. 저런 배은망덕한 놈. 내가 기다려줬더니 눈이나 던지고. 빨리 가자.
터벅터벅 걸어오네.
못 가겠다.
하지만 길은 예쁘지 않습니다. <laughs>
밴딩이가 나한테 던지는 잡아주네.
눈이 거의 다 녹으니까 가을 느낌이 납니다. 짠. 짜잔, 6시간 10분이 걸렸습니다요.
아,
완등. Yes, 나가.
이제 집 가서 옷 갈아입고 밥 먹으러 가자.
그래, 배고프다.
제주도 와서 두 개의 계절을 즐기다 가는구만. 식전 보리밥. 먹어봐.
비벼야 되나?
어. 이 사람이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갛냐?
나 차갑다가 바로 샤워해서 그래. 뜨거운 물로.
아, 그런가 보다. 몸에 열이 확 올라왔구나.
응.
맛있어?
응.
<laughs> 불타는데?
호섭이는 곱빼기를 시켰습니다.
고기 엄청 커. 이거 봐. 개맛있어. 응. 진짜 맛있어. 고기가. 약간 눈물이 고이는 것 같은데? <laughs>
지금 한라산을 타고 왔고 262층을 올랐다가 내려왔는데 그럼 총 544층 500 몇이야? 하여튼 맛없을 수가 없지.
너무 맛있어. 진짜 먹어봐. 진짜 빨리 빨리 빨리. 너무 맛있어. 나 오늘 깨달음 얻은 것 같아. 음식을 맛있게 먹고 싶으면 몸이 음식을 필요하게 만들면 돼. <laughs> 그럼 진짜 맛있어. 음.
사전 답사를 왔지?
응.
우리가 매일 여기 올 거거든.
이제 달리기
난 저렇게 낮은 비행기는 처음 봤어.
와우.
그러게 좀 무섭다. 너무 낮으니까.
봐봐. 귀엽다.
현무암 당근 케이크는 어때?
그거 먹자.
로얄방 당근 케이크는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와우, 맛있겠다. 와, 고마워요.
인절미
오, 약간 그 인절미 느낌이 나는데? 냄새 좋아, 좋아.
적셔.
적셔.
발이 뜨거워서 못 적셔.
고소하고 달달하고 맛있어. 먹어봐. 오, 인절미 향이 나는데 말차랑 잘 어울려.
오,
단맛도 거의 안 나고 엄청 맛있어. 고소한 맛이 진짜 좋아.
제주도 좋은 곳이네.
맛있는 게 너무 많아.
케이크 먹었으니까 저녁에도 달려야겠다.
그러자. 오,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왜 제주도밖에 없지? 말차 맛은 되게 낮췄고 우유 맛을 강하게 했어.
근데 그게 따뜻해서 그런 효과가 난 거 아니야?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이거 다 먹어보자.
이거 마셔봐.
싫어. <laughs> 잘 먹겠습니다.
너 토끼 먹어봐. 나 안 먹어도 돼.
오. <laughs> 당근인데?
어? 그러면 나 조금 먹어도 되겠다. 난 초록색.
맛있는 초콜릿인데?
응, 괜찮네.
우와, 이거 진짜 흙 같아. 이거 봐. <laughs> 흙 퍼먹는 느낌?
아, 오늘도 11번 미끄러져 넘어져가지고 흙 많이 퍼먹었네.
짠. <laughs> 맞아. 맛있다.
맛있네.
크림치즈 케이크에다가 그냥 좀 당근 향 살짝, 진짜 살짝 넣은 것 같아. 근데 당근 맛은 거의 안 나. 그냥 색소를 넣은 건가? 왜 이게 나 진짜 이거 먹어봐야겠다. 크림 맛. 근데 맛있다. 엄청 맛있는데? 이거 숟가락으로 퍼먹고 싶은데?
숟가락으로 퍼먹고 싶어? 포크는 안 돼?
응, 이렇게 <laughs> 숟가락으로 팍팍. 아, 맛있는 거 많이 먹어서 기분 좋다. <laughs> 제주도에서밖에 못 먹는다니 슬프다.
괜히 왔다, 스타벅스.
<laughs> 근데 이게 약간 크림치즈 그 맛 나. 그 황치즈 뽀또 있잖아.
응.
좀 그 맛이 나는 것 같아.
날씨가 날씨가 매일 매일.
<laughs>
달리기 뛰러 가볼까요? Let's go!
약간 바오밥 나무 같이 생기지 않았어?
내가 노래를 골라줄게.
응. 오케이. 응? <laughs> 와, 쟨 진짜 튼튼하구나. 난 다리 아파 죽겠네. <laughs> 아, 다리 엄청 아프다. <laughs>
현정아, 여기는 무지개 길이야. 안녕.
안녕.
현정아, 안녕.
달리기를 뛰고 와서 커플 청자켓으로 맞춰 입었습니다. 이제 밥 먹으러 가자. 짜잔. 진짜 맛있겠다, 그지? 일단 기본을 먹어보자. 맛있어. <laughs> 계란이 뽕실뽕실해. 떡볶이 약간 김밥 천국 맛인데?
난 김밥 천국에서 떡볶이를 안 먹어봤어.
진짜?
응.
진짜 맛있는데? 떡 진짜 맛있다. <laughs> 고급살 김밥 맛있어?
응. 고기에 쌈 싸 먹는 것 같아.
응. 오늘 이 찐빵 집에 와서 이걸 샀습니다.
이거 마지막이래.
마지막 한 개 남은 걸 딱 받았어.
너 이거 들어봐. 내가 찍어줄게.
너무 좋아.
현정이 한라산 갔다 와가지고 다리에 알뱄어. 그리고 이두박근에 알뱄어.
응? <laughs> 줄을 너무 열심히 당겨가지고 떨어졌대. 먹어보자, 어서 와.
응.
근데 여기는 최소 10개래요. 이렇게 포장돼 있어.
소포 온 것 같다.
응. 선물 받은 느낌? 우와! <laughs> 대박인데? 아, 왕찐빵.
오늘 야식으로도 먹어야겠다.
그러자. 잘 먹겠습니다. 우와. 짜잔. 빙.
와우, 이렇게 돼 있어요, 안에. 이것 때문에 인기가 많대. 이게 엄청 초콜릿 크림처럼. <laughs> 너무 맛있는데? 미쳤다.
딱 봐도 맛있어 보여.
아, 약간 누텔라 같네. 근데 그렇다고 엄청 달지도 않아. 그리고 겉에 빵이 엄청 포실포실해. 팥으로 만든 슈크림 같아.
두 개째로 넘어갈 제일 맛있으니까.
우리가 이거를 마지막 거를 딱 봤다니 너무 행복하다. <laughs> 쫄깃쫄깃. 통통통. 자, 우리 집 앞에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종자나무집 2층에 있다는 무드 제주.
예쁘다.
두둥. 물결빛 너무 이뻐. 와우. 와우. 짜잔.
왜 좋아하시겠지?
응.
무드 제주 외에도 공항 근처에 소품샵 모모, 독립출판 서적이 가득한 이후북스, 휴무일이라 못 갔지만 외관도 예쁘던 클래식 문구사까지 가볼 만한 곳이 가득합니다. 동문 야시장도 좋지만 첫날 비 때문에 수목원길 야시장에 헛걸음했었던 우리. 맑은 날 재도전해보았습니다.
가자. 와우.
와, 이게 턱 있다.
돼지 강정. Oh yes.
와우. 흑돼지.
응.
콜라 진짜 잘 사왔는데?
응.
콜라랑 잘 어울리는 것만 있어.
맞아.
먹자.
와우, 진짜 커.
빙.
시꺼매.
빙.
짠. 고기가 엄청 부드러워.
응.
응.
Good.
응.
아이고. 손가락 힘이 부족해.
무거워? <laughs>
자.
엄청 무거워.
아이고. 쭈빼기. Oh no.
진짜 크다. 뭔가 중국 맛 나.
왜?
응. 그 중국 포장마차에서 먹었던 거 기억나?
응.
약간 그런 맛 나는데? 맛있어.
그지?
응. 근데 이거 살짝 중국화를 하신 것 같은데 내가 보니까 가격표에도 그 중국 돈도 다 써있고.
응. 약간 타겟이 딱 있는 마켓인 것 같아, 여기.
그런 곳엔 내가 이끌려올 수밖에 없지.
응.
여기 같이 놔.
다음날 새벽 공항 가는 길. 새하얀 한라산에 갔다는 것만으로 충분했던 여행이었습니다. 제주도 여행 종료!